안녕하십니까. 독락석회 이현숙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좀 묵직한 책 두 권을 동시에 소개하기 위해서 갖고 나왔습니다. 제목 보시면 물질의 세계, 다섯 개 원소로 읽는 결정적 세계사. 원소 주기율표에 있는 물질 중에서 저자들이 뽑은 물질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질의 세계 이 책은 여섯 가지 물질이 그려내는 인류 문명에 대해 서사시. 그래서 에드 콘웨이 작품이고요. 이 작품은 쑨야페이 중국 베이징대 교수님이신데, 자, 제가 왜 같이 들고 나왔을까요? 자, 제가 왜 같이 들고 나왔을까요? 상당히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비슷하다는 게 다른 의미가 아니고요. 둘 다 다 우리가 이 세상을 이루는 물질, 이 물질이 뭐냐, 그런 어떤 화학적인 반응부터 시작해서 이 물질이 인류의 삶에, 역사에, 세계에, 과학에 어떤 변화를 줬느냐를 아주 심도 깊게 들여다보는 책입니다. 근데 약간 두 개가 좀 성격이 다른데, 이쪽은 약간 세계사라는 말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구리라면 구리가 인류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쫙 파악합니다. 특히 구리가 돈을 만드는, 그러니까 춘추전국시대 이전이죠. 중국으로 보면 그 이전에 그게 구리가 돈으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항상 구리 부족 현상, 즉 화폐 부족 현상이 벌어지고 그로 인해서 철전이 나오고 이런 식의 어, 역사적으로 이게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특히 다섯 개 원소로 있는 결정적 세계사는 이 저자의 이름에서 아시겠지만 쑨야페이, 예, 중국 분이십니다. 그래서 베이징 대학교 화학과를 졸업하고 칭화대학교 화학과에서 박사과정을 마치셨어요. 아, 이름만 <laughs> 들어도 놀랍습니다. 베이징대, 칭화대. 제가 잘은 모르지만 상당히 수재들만 들어가는 대학으로 저는 그렇게 듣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박사과정을 마치셨고요. 현재 신에너지 산업화를 연구하고 계십니다. 대중과 화학 사이의 거리를 줄이기 위해 대중과학 커뮤니케이터로 활동하고요. 지식 오디오 서비스 플랫폼 더다우에 올린 삼십 강으로 배우는 화학 지식 이만 삼천 명이 넘는 수강생이 있는 인기 강사이십니다. 자, 그래서 이 책 읽다 보면 중국사 공부가 돼요. <laughs> 중국사 공부. 책 제목은 세계사이지만 사실은 이분이 중국분이라서 중국 역사에서 이 물질이 정치적으로 전쟁사, 정치사, 생활사, 문화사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아주 디테일하게 풀어주고요. 더 재미있는 거는 화학 출신이잖아요. 화학과 출신. 그래서 이 물질이 어떻게 반응해서 그렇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느냐를 화학적으로 설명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사람들은 화학적인 건 몰랐겠죠. 염화 칼슘 물에 담그면 구리에서 무슨 반응이 일어나고 그럼 그걸로 이걸 만들 수 있어. 이건 알았겠지만 이분은 그게 어떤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아주 화학적으로 설명해 주십니다. 그래서 굉장히 재미있어요. 그래서 아, 인류의 과학의 발전이 이렇게 이렇게 진행된다는 걸 느낄 수 있는 작품. 특히 중국사하고 굉장히 관련이 깊습니다. 이분이 뽑으신 다섯 개 원소의 첫 번째가 금입니다. 예, 그래서 금이 왜 다른 거하고 다르게 고대부터 현재까지 왜 금은 어떤 부의 상징, 권력의 상징일 수밖에 없는지 금이 가지고 있는 원소의 결합 자체로부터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소로 뽑으신 게 구리. 네, 구리가 사실은 인류가 아주 초기부터 사용한 원소이죠. 그리고 얼마 전에 뉴스 혹시 보셨어요? 지금 뭐 미국이나 여러 나라에서 구리 절도 사건이 굉장히 많다는 거. 구리가 그만큼 지금 현재에도 굉장히 중요하게 쓰이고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규소입니다. 규소, 실리콘, 유리, 예, 반도체. 규소가 어떻게 해서 생성이 되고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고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역사적으로 쭉 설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탄소입니다. 뭐 탄소는 유기체의 기본 원소이니까 이루 말할 수 없는데 탄소가 또 어떻게 역사적으로 했는지. 자, 그 다음에 굉장히 특이한 게 타이타늄이에요. 타이타늄 자체가 여러분 많이 들어보지 못했을 거예요. 원소 주기율표의 거의 뒤쪽에 있으니까요. 그래서 불가능을 현실로 바꾸는 최강의 금속 타이타늄. 인간의 날개가 되다라고 말할 정도로 달 탐사의 이정표를 세운 일 등 공신이 바로 타이타늄이고요. 바다의 염분을 이겨내는 타이타늄. 예, 그래서 이분이 이제 마지막에 여섯 번째는 원소의 노래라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원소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발견이 됐고 왜 우리에게 있어서 화학의 원소가 중요한지에 대한 설명을 여섯 번째 챕터에서 화학자로서의 어떤 일반 상식을 설명해 주십니다. 쑨야페이 선생님의 금, 구리, 규소, 탄소, 타이타늄 이 다섯 가지 원소로 보는 세계사는 인류의 역사, 그 다음에 문명의 발전, 시간 순서대로 이 물질이 어떻게 변화 발전해왔는지를 쭉 알 수 있는 아주 좋은 작품이에요. 자, 그리고 같이 소개해드리는 에드 콘웨이의 물질의 세계는 여섯 가지 물질로 세계를 봅니다. 그 여섯 가지 물질이라는 게 모래, 규소입니다. 그러면 겹치죠. 그 다음에 소금, 철, 구리, 구리 겹치죠. 석유, 리튬, 여섯 가지 땅속 물질이 어떻게 땅 위의 역사를 움직이는가를 보는데, 자, 요 작품은 요 작품하고 좀 다른 게 이 작품이 물질이 인류 역사와 함께 어떻게 사용되고 변화 발전해왔냐를 본다면 이 책은 이 물질이 어떻게 채굴돼서 어떤 산업화 과정을 거쳐서 지금 여러분 손에서 핸드폰 속에 들어가 있는지를, 그래서 현재 세상을, 현재 우리가 이용하는 물질의 세계를 다르게 보게 합니다. 정말 충격적인 작품이었어요. 저는 이 작품을 읽고 충격 그 자체였어요. 이 작품의 첫 번째가 규소, 모래인데, 여러분은 세상이 뭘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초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이 배우는 물질, 물체에 대해서 얘기할 때 물체를 이루는 요소가 물질이잖아요. 뭘로 이루어져 있냐 생각하냐면 사람들이 그냥 대체로 뭐 철, 나무 뭐 이런 거 많이 생각하는데 생각 외로 모래, 규소가 어마어마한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규소를 채취하는 것 자체도 굉장히 큰 노력이 필요하고요. 특히 여기서 철 같은 거, 철, 구리, 석유, 리튬, 이 책에서 리튬도 굉장히 놀라웠어요. 리튬이 여러분 아세요? 그게 리튬이요, 소금에서 채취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리튬이라는 걸 알았지만 리튬이 어디서 실제로 채취를 해서 가공은 또 어디에서 하고 그 가공 과정에서 어떤 물질이 발생이 되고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를 이 책을 통해서 읽고 정말 놀랬습니다. 그래서 약간 전기차에 대해서도 많은 부분에서 조금 우려하는 생각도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리튬이 전기차 배터리에 원료로 많이 사용되는데, 우리가 전기차를 사용하는 게 환경을 아끼고 보호하고 이산화탄소의 발생을 줄이기 위해서인데, 생각보다 리튬을 채취해서 가공해서 배터리가 되는 그 과정에 좀 더 고려하고 알아야 될 게 많이 있더라고요. 작가를 소개해드리면요. 에드 콘웨이, 영국 스카이뉴스 경제 전문 기자이자 더 타임즈의 칼럼니스트로 세계 경제의 흐름을 파악하고 이를 대중에게 알리는 데 앞장선 기자입니다. 물질의 세계는 금을 채굴하는 광산에서 시작되어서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작은 물건을 만드는 데에도 거대한 양의 자원과 물질이 사용된다는 걸 깨닫게 되는 정말 중요한 책입니다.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금 하나를 예를 들어 볼까요? 정말 요, 요 새끼 손톱만한 금 하나를 채굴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지역의 땅이 파헤쳐진다는 사실을 알고 정말 놀랐습니다. 이분은 산업, 광업, 산업, 가공업, 제조업에 직접 현장을 가서 직접 현장 몸으로 다 느끼고 몸으로 보고 몸으로 그걸 체험하고 이 글을 쓰신 겁니다. 이 세계에 없어서는 안 되는 물질, 모래, 소금, 철, 구리, 석유, 리튬이 지금 이 세상을 움직이는 하나의 뼈대 같은 요소인데, 이 요소들이 채굴되어서 우리 손에 들어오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아주 리얼하게 얘기해 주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 책을 통해서 또 알게 된 건 철을 얼마나 소비하느냐가 그 나라의 경쟁력이라는 거. 그러니까 어떤 나라가 잘 산다 못 산다 그러면 우리는 뭐 지디피, 그래서 국민 총생산 이런 걸로 많이 따진 줄 아는데, 철을 많이 소비하는 나라가 잘 사는 나라라는 거. 요거는 좀 더 역사적이고 화학적으로 물질을 다루고 있다라면 이 책은 보다 산업적이고 경제를 중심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물질의 세계, 다섯 개의 원소로 잇는 결정적 세계사, 이 두 책이 비슷한 듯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이 두 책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어, 두께는 물질의 세계가 훨씬 두꺼워요. 예, 내용도 훨씬 음, 어렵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두 편을 읽으면서 가질 수 있는 최고의 혜택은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진다는 거. 내가 지금 먹고 입고 쓰고 타고 하는 이런 모든 물질, 결국 인간 자체도 물질이지만 인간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필요한 물질, 이 물질들이 어떤 역사적 흐름을 갖고 있고 어떤 환경적, 경제적 의미가 있는지를 알고 쓰는 것과 모르고 쓰는 거의 차이? 어떠세요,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볼 만하지 않나요? 사실은 선뜻 손이 가지 않은 책인 건 맞아요. 선뜻 손을 가지 않지만 여러분이 읽고 나면 많은 지식을 얻게 되고 세상을 보는 시선이 달라집니다. 특히 저는 이거 고등학생들한테 꼭 추천하고 싶어요. 그래도 우리가 공부를 하는 학생이라면 이런 기본 물질에 대한 화학적 이해뿐만 아니라 역사적 이해, 그 다음 이 물질이 가지고 있는 경제적 가치, 환경적 문제, 예, 이런 걸 좀 아는 게 우리가 세상을 좀 더 공정하고 세상을 좀 더 바르게 바라볼 수 있는 올바른 시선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지식이 있어야지 바르게 보입니다. 그래서 어렵지만 여러분에게 한번 추천해 드려 보려고 예, 이 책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책 읽어보시겠어요? 두 권 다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독락석해 이현숙이었습니다. 정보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